태권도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설명절 막 지났는데요. 설명절을 지나면서 아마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등으로 나라가 온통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신종 바이러스가 이 국기원 근처에 지금 와 있는 것 같아요. 뭐 신종 바이러스 그래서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고 국기원이 신종 바이러스 감염에 꼭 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신이 없으면 물러가야지 어떤 시민단체가 경희 국기원이냐라고 성명서를 발표했고요. 또 태권도 전문지인 월드 태권도 뉴스에서 원장이 결재를 하는데 외부 세력한테 결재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느냐고 기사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다 보셨겠죠. 최영열 원장, 이거 자신 없으면 차라리 관두세요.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시청자 여러분, 누가 누구와 통화 내용인지 제가 퀴즈를 한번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맛만 보여드릴게요. 또 필요하다면 CCTV 전 내용을 공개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예, 원장님.
아이고, 우리 대장님.
<laughs> 예, 예.
<laughs> 예, 별일 없죠?
누가 누구와 통화를 한 내용일까요? 이거 신의가 있든 의리가 있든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말이죠. 국기원장은 당연히 9단이 해야 되지만 8단은 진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5단이 낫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왜 이런 말씀 하신지 잘 아시잖아요? 차라리 5단인 국기원 원장도 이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왜 8단이 이렇게 문제일까요? 지금 최영열 원장이 8단이라고 합니다. 8단 참 문제 있습니다. 차라리 자신 없으면 물어가면서 할 정도 되면 관두시죠. 그리고 물어가야 될 사람들이 실국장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데 외부 사람한테 그걸 물어서 결정을 해요? 아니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그리고 그 밑에 세균 바이러스 덩어리들이 그 주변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이거 때가 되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박멸하듯이 싹 정리해야 됩니다. 태권도 전문지와 시민단체에게 제가 감히 개인 저는 밉더라도 이 기회에 태권도 전문지들이 뜻을 모으고 시민단체가 뜻을 모아서 다시는 이런 세균이 득실거리지 않도록 박멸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최영열 이 작자, 이건 안 됩니다. 제가 그동안 두고 봤습니다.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하고 두고 봤는데요. 자기 잘못을 직원들한테 전가하고 말이죠. 그리고 자기에게 도움을 준 사람들한테 적폐? 어디다가 하는 누굴 보고 적폐라는 얘기입니까? 때에 따라서는 정면으로 내가 앞에다 대놓고 내가 공개할 거 공개하고 떳떳지 못한 부분을 분명히 얘기하겠습니다. 선거법 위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전부 샅샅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신 없을 때 다시 한번 물러나라고 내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양반이 어떤 경로로 국기원에 지금 진입했을까요? 원장 직무대행 될 때 국기원 사상 유례 없이 좌우측 뒷문 문 잠가 놓고 뒷문으로 들어가서 직무대행 되셨을 때 어떤 경로로 어떻게 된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 당시 아마 국기원 내 CCTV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작자가 말이죠. 국기원장, 역삼공원장도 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태권도인들에게 망신스러운 꼴을 보여드리지 않기 위해서 가능하다면 더 이상 국기원 원장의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태산이에요. 자기를 그동안 아껴주고 도와줬던 선배, 또 후배, 또 자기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줬던 사람들에게 적폐라고 얘기하는 이런 신이 하나도 없고 의리도 없는 전라북도 경희 최씨들, 신종 바이러스 세균 박멸하듯이 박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대한태권도협회 집행부들 이런 거 보면 다소 문제가 있어요. 세계 품새연맹 총재가 어떤 위원장을 맡는다든가 현직 기자가 위원장을 맡는다는 건 이런 문제 좀 있죠. 있으나 지금 이 역삼공원은 큰 문제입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걸 결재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최영열 씨, 자신이 있으면 저하고 단독으로 만나서 방송에서 토론 한번 공식적으로 제의하면서 이상 드릴 얘기는 많습니다만 차후에 또다시 공개하기로 하고 언제든지 공개 토론 좋습니다. 자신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균 바이러스 더 이상 감염되지 않은 태권도 국기원을 위하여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은 이것으로 줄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